네 반갑습니다 자 첼링크 지난 7월달 한 차례 상승을 하는 듯 싶더니 다시 한번 가격 하락을 하면서 현재 추세를 깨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여기서 다시 한번 추세를 들어 올려줄지 이 부분이 가장 궁금하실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 그 내용 제대로 풀어드리겠습니다 오늘 특히 중요한 내용 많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고 본격적인 내용 설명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자 이어서 체인링크 차트 분석해드리면 지난 11월 상승분을 그대로 다시 한번 말아 올리면서 지금 현재 저항을 받고 현재 밀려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우선은 지금 200EMA 추세를 깰 말 듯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아직 안전한 구간은 아니다라고 판단이 들고 지금 어쨌든 RSI 같은 경우 한 차례 과매도로 내려왔지만 그래도 지금 MACD 같은 경우 아직 영선 위로 올라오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스토키스틱 RSI가 쌍바닥을 짚고 고개를 드는 이 시점, 단기적인 반등은 노려볼 수 있겠으나 적어도 추세를 돌리려면 11월 정도는 돼야지 다시 한번 고개를 들 장면이 나오기 때문에 지금은 한 차례 모아가는 단계다라고 생각하고 10월은 모아가고 11월은 이제 홀딩하는 단계 이렇게 생각하고 준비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차트 분석은 여기까지 해드렸고 그리고 최근 매매하는데 있어서 사는 코인마다 하락을 하고 다른 코인들 막상 오르는 거 보고 많이 배 아프고 힘드셨을 텐데. 지금 현재 보시면 지난 9월달 구독자 소통방에서 진행했던 1천만원 챌린지를 통해서 수익률 733% 달성한 모습을 볼수 있는데 이렇게 1일부터 말일까지 구독자 분들하고 같이 진행을 했고 지난 8월달 7월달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챌린지를 진행하면서 수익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백날 말씀드리는 것보다 두 눈으로 직접 보고 확인하시면 아실 겁니다. 제 구독자 분들이라면 100% 무료로 금전 요구 없이 입장하실 수 있고 그 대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현재 매매를 하면서 손실을 많이 보신 분들도 계실 테고 매매할 시드머니가 없어서 부족해서 매매를 못 하는 분들도 많이 계실 겁니다. 그래서 이제 연말도 다가오는 만큼 여러분들 힘내실 수 있도록 500만 원 상당의 USDT 테더 지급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이벤트까지 하면서 돈을 주냐? 사기 아니냐 하실 수 있는데 저는 여러분들한테 절대로 금전 요구 안 하니까 금전 요구하는 데 있으면요 있습... 100% 사기니까 조심하시고 저는 제 채널의 성장을 위해서 그리고 여러분들 힘내실 수 있도록 선착순 100명까지 딱 드리고 있습니다. 저 또한 힘든 시기가 있었고 여러 번 청산을 당하고 크게 잃어보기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얼마나 절실한지 알고 있고 여러분들 또한 코인으로 경제적인 자유를 얻으려고 지금 코인판에 뛰어드신 거 압니다. 제가 여러분들 전부 다드리지 못하지만 그래도 이벤트는 종종 열어드릴 테니까 지금 바로 500만원 상당의 태도 받아보실 분들은 영상 하단에 있는 제 번호 010-5434-6669 번으로 제 이름 두 글자 요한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 한분한분 확인되는 대로 바로 답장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수익 챌린지는 누구나 참여 가능하기 때문에 편하게 문자 주시면 이번 달 남은 기간 동안 수익 챙겨가실 수 있도록 종목 성장해서 수익 만들어 갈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현재 매매하는 데 힘드신 분들 많으실 텐데 지금 현재 어떻게 매매를 해야 될지, 어디서부터 진입을 해서 어디서 매도를 해야 될지 궁금하신 분들 많으실 텐데, 그 부분을 조금이나마 해결해보고자, 이렇게 AI 지표를 통해서 매매가 수월하게끔 만들어드렸습니다. 자, 지금 보고 있는 차트는 인피니 바이낸스 차트로 보여드리고 있고, 4시간 봉 차트인데, 지금 현재 이 구간에서 로켓 표시가 뜨고 나서, 12시간 만에 양봉이 급격하게 나오면서 업피트에 상장을 했습니다. 이렇게 폭등이 나온 모습을 볼수 있는데, 지표가 이런 부분 하나하나 캐치를 하면서 여러분들 수익 만들어 갈수 있도록 표시를 해주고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표시가 떴을 때 매수만 했더라도 업비트 상장 전에 미리 선점을 해서 수익을 볼수 있었겠죠. 저 또한 이 코인으로 재미를 봤던 코인이기 때문에 이 코인으로 말씀을 드렸고 제가 4천만원 들여서 개발한 지표인 만큼 성능 안나는 확실하다 말씀을 드리겠고 지난 구간들을 보시더라도 이렇게 로켓 표시가 뜰 때만 사더라도 충분히 여러분들이 원하는 수익률 얻을 수 있었을 겁니다. 지금 여기 구간만 하더라도 이만큼이고 여기 구간만 해도 이만큼 수익을 얻을 수 있는 자리였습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 로켓 표시가 뜨고 여기서만 매도를 했더라도 수익을 먹을 수 있는 자리는 많았고 지금 이런 식으로 표시가 뜰 때만 매매를 해도 충분히 여러분들 수익 얻어 가는데 큰 문제 없을 겁니다. 이렇게 로켓 표시가 뜰때 매수, 빨간색과 화살표가 뜰때 매도하는 방식으로 준비한다면 여러분들도 충분히 똑같이 따라하실 수 있기 때문에 편하게 매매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빌선거래소에서 급등을 했던 마이네이버 앨리스 4시간 봉 차트로 보시면 지난 관세빔을 피할 수 있는 빨간 색깔 화살표 표시가 떴고 그리고 나서 관세빔으로 하락하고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오면서 로켓 표시가 떴습니다. 로켓 표시가 뜨고 나서 본격적으로 상승세를 시작했고 아직까지 빨간 색깔 이 표시가 뜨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은 여전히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충분히 큽니다. 하지만 여기서 다시 한번 표시가 뜬다면 매도를 하면 되기 때문에 전혀 걱정할 필요 없이 지표 한번 받아보시면서 빨간 색깔 로켓 표시 뜨면 또 매도를 하면 되니까 이런 부분 잘 참고하셔서 매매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 누구나 대응할 수 있도록 표시해주고 있기 때문에 쉽게 따라하실 수 있고 지표 또한 연말까지 여러분들이 조금이나마 힘내실 수 있도록 한정적으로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 미리 받아가신 분들은 미리미리 미리 사용하실 수 있고 한번 받은 지표는 평생 무료로 사용하실 수 있으니까 빠르게 받아가시는 분들은 업데이트 또한 자동으로 적용되니까 추후에 업데이트를 통해서 더욱더 정밀한 지표로 만들고 있으니까 먼저 받아가시는 분들이 빠르게 사용하실 수 있고 지표받당하는 것도 어려운 거 없습니다. 영상에 나와있는 제 번호 010-543-46669번으로 제 이름 요한 두 글자 딱 보내주시면 AI 자동매매 지표 여러분들 한분한분 한분 확인되는 대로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지금 잠깐 화면 멈추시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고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